시 실종됐던 양어머니의 친자, 한유진 군을 추모하는 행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군부 신도시에서 시원을알수 없는 범사체가 발견됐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행입니다. 이는 연도칼 살인마로 불리는 연쇄살인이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성별을 가리지 않고 불특정 다수가 대상이 되고 있는데 프로파일링으로도 희생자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 없어 사건은 점차 미국으로 빠졌습니다. 죽음을 치감한 몸짓 삶을 구걸라는 피곤한 눈동자 너희들의 두용과 절망을 보고 있으면 난 즐거워 찬란한 칼날 삶과 죽음 결정하는 나는 천능한 너희들의 심판자 제 안에 평범함을 가장한 피고만만 어디에나 있어 너희 유교.